알로하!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. 말미잘tv 빌리입니다. 오늘 날씨도 안 좋고 해서 오늘 여름철 뭐 필수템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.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방수백에 저희가 요즘 이제 가지고 다니는 그런 물건들 한번 이렇게 쫙 나열을 한번 해봤습니다. 하나하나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은 펠리칸 방수지갑이에요. 여름철 현금이나 카드 넣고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분실 위험도 없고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열어보시면은 내용물은 없거든요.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태닝 오일. 자, 이거 필수템이죠. 와, 근데 태닝 오일이 너무 비싸졌더라고요. 하와이안 트로픽 맨날 썼었는데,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 오스트란 골드 bronzing 오일 요거 스프레이용으로 하나 샀어요. 그리고 촬영용 고프로, 이거 없으면 안 되죠. 저희 물고기 못 찍잖아요. 이거 꼭 가져야 됩니다. 그리고 비치 타월, 이것은 립컬 비치 타월입니다. 약간 서프삭스 느낌이죠. 그래서 요즘 자주 가지고 다니는 애용템입니다. 그리고 와이프 손 다치지 말라고 다이빙용 장갑, 볼컴인데 사이즈는 S예요. 근데 상당히 이쁘게 나왔죠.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와이프 사줬어요. 저는 장갑을 안 끼는데 이런 것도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. 최근에 와이프가 산 다핀 프로핀, 네, 2X small. 와이프 발이 220입니다. 요거에 딱 맞습니다. 삭스나 신발 신지 않고 아쿠아 슈즈 신지 않고 그냥 신었을 때 딱 맞습니다. 멋있죠? White tip shark 뭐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? <laughs> 내만 그런가? 어? 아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해파리 퇴치용, 아, 뭐고요?
해파리 중화제.
해파리 중화제. 해파리에 쏘였을 때 중화시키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해파리 중화제.
근데 이거 진짜 바르니까 효과 있더라.
그래, 있다. 예전에 한번 내가 또 얘기해 주지 않았나? 나는 오줌 싸본다고. 오줌 싸면은 괜찮습니다. 진짜입니다.
해파리 쏘였어. 오줌 바로 싸, 오줌을 이래 묻히면 좀 괜찮아진다니까.
필리핀 갔을 때 해파리 너무 많이 쏘여가지고 오빠가 물로 계속 헹궈내라 해가지고 헹궈냈는데 진짜 훨씬 이거 바르고 물에 헹궈내고 막 이렇게 하니까 금방 낫더라.
그래, 물로 씻어. 괜찮지. 왜 그러냐면은, 자기 보홀 갔을 때 바로 연락 왔잖아. 오빠 해파리 많이 쏘였다고.
음.
그럴 때는 다른 깨끗한 물이 있으면 좋은데 없을 시 깨끗한 바닷물 그쪽에서 이제 깨끗하게 이제 씻으면 돼. 왜? 여기에 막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막 묻어 있거든. 그래서 뭐 수세미나 뭐 스펀지로 깨끗하게 하면 되고, 그리고 항상 가지고 다니는 레더맨 멀티툴입니다. 이 멀티툴의 세계에 빠지면 안 되는데 남자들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참 멋지죠. OHT라는 모델입니다. One hand tool이라고 이렇게 있으면 딱 여기 눌러. 그럼 이렇게. 자, 근데 못 낸다고 막 이래 탁 이래 하면은 되긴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뭐 십자 드라이브, 일자 드라이브, 그 다음에 벨트 커터, 그 다음에 산소 탱크, 렌치, 그 다음 이제 serration knife. 여기에 각인이 되어 있어서 여기 그림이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유용하게 쓰입니다. 일자 드라이브, 큰 일자 드라이브, 병따개, can opener, 그 다음에 나이프 길이는 7cm 정도, 5cm, 7cm 되겠다. 그 다음 톱, 이렇게 다 꺼낸 모습입니다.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은 진짜 유용하게 쓰인다니까. 저는 비계 일을 하는 비계공입니다. 그래서 항상 뭐 공구 이런 거 가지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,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든든하죠. 항상 차에 있거나 집에 하나씩 있으면, 저는 하나씩 다 집에 곳곳에 차에도 놔두고 집에도 놔두고, 이 모델 말고도 다른 모델이 몇 가지가 있어서 항상 놔둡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있으면 쓰잘데기는 없는데 비싸기만 하고 쓰잘데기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하지만은 든든하죠. 자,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스노클링을 할 때 쓰는 이제 아폴로 마스크, 이하식 마스크입니다. 상당히 여기 보시면은 뒷면 여기 좀 비춰줄래? 이쪽 부분이 상당히 처리가 잘 되어 있고 스커트가 길어서 여기에 접착이 잘 됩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. 접착이 잘 돼서 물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. 자, 그리고 요즘 저희는 바닷가 이제 놀러 다닐 때 이제 항상 도시락 싸 다니거든요. 여기 안에 들어가는 도시락을 찾다가 놀러 갔다가 이케아 도시락이 있는데 꼭 들어가는 거예요. 한번 보실래요?
이렇게 되어 있어요. 보온 도시락. 밥통, 밥 햇반 2개 들어갑니다. 반찬 넣고 뚜껑 닫고 물놀이 하다가 배고플 때 먹고 일합니다. 그리고 혼자 갈 때 와이프는 이제 스탠리 텀블러를 갖고 다니지만은 저희 둘이 갈 때에는 요즘에는 막 날이 너무 더워서 이제 예티 워터저그를 가져다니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2리터예요. 예티 하프 갤런이라고 2리터. 이거보다 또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. 이걸로 이제 커피 타서 가든지 물 넣어서 가고 음료수 얼음 넣어서 가고. 그래서 상당히 좋은 게 이 뚜껑을 열잖아요. 뚜껑에 자석이 있어요. 자석이 있어서 붙는 거 보셨죠? 뚜껑을 잃어버릴 일이 없어요. 자, 여기까지 오늘 저희가 이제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 꼭 해주시고요. 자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